안녕하세요. 에투알드 서울치과 원장 치테리어 이장욱입니다. 풀아치에 대해 가지고 이제 환자분들이 좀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. 한국 사람들은 아무래도 이제 좀 속도, 언제 끝나냐 이런 결론부터가 중요하시기 때문에 결론부터 이제 말씀을 드리자 그러면, 환자분이 오시면 상담을 드리고 CT 찍고 구강 스캐너로 이제 구강을 스캔해 가지고 저희가 수술 준비를 들어가요. 그래서 그날 오셔가지고 그 과정을 하고 환자분 집에 가시고 2주 후에 이제 저희가 수술 준비를 마쳐가지고 수술을 2주 후에 이제 하는 거죠. 그래서 수술한 날 임플란트를 심고 PB라고 치아를 당일날 연결을 해드려요. 그렇게 해서 간단하게나마 어쨌든 고정식으로 되어 있는 치아를 가지고 환자분 식사가 가능하신 거죠. 그리고 일주일 후에 오셔가지고 두 번째 PB를 위해서 구강내 스캔하고 엑스레이 찍어요. 그래서 그걸 가지고 또 2주 후에 환자분이 오시게 되면 두 번째 임시치아 PB가 이제 나오게 되면 그거를 치아 구강내에 연결해 드리거든요. 그러면 이제 계획하고 2주 후에 수술, 일주일 있다가 스캔하고 또 2주 있다가 두 번째 치아가 들어갔죠. 그러면 이건 재질이 좀 플라스틱이 약하긴 하지만은 그래도 이제 첫 번째 PB보다는 훨씬 편하고 외모상으로도 꽤 만족스럽게 이제 결과물이 나오는 거거든요. 그리고 이제 그날 최종을 어떻게 이제 언제 들어갈 거냐 이런 걸 이제 저희가 결정을 해가지고 또 2주 있다가 오시게 되면 최종을 이제 껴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대략적으로 기간을 보면 2달에서 일주일 정도가 빠지는 거죠. 그러니까 한 7주 정도 만에 모든 게 이제 끝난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. 그래서 대략 저희가 환자분들 설명드릴 때 별다른 문제가 없는 분이라고 한다 그러면 수술 계획한 날부터 2달이 지나고 나면 최종 세라믹으로 튼튼한 치아가 만들어져서 입안에서 고정이 되어 있는 거고, 식사는 다 가능하신 거죠. 고기 가능하고 나물 가능하고 김치 깍두기 가능하고 뭐 다 가능한 겁니다.
이게 진짜 믿겨지지가 않는 게, 사실은 전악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는 최소 6개월 이상을 잡잖아요, 보통.
그쵸. 그리고 이가 없는 기간도 꽤 긴 거고 중간에 뭐 이가 없잖아요. 그래서 뭐 틀니 같은 거 껴드리고 되게 불편하게 지내시라 그러면 살 다 빠지시고 6개월 지나가지고 헬스하셔가지고 이 만들어지는데 되게 이제 힘들었고 앞으로도 이제 적응하려면 힘든 여정이 있는데, 풀아치가 제일 좋은 게 그거예요. 수술한 날 이 만들어 드리고 그때부터 이제 적응하시면 2달 정도면 이제 적응된단 말이에요. 그러면 그때 이제 튼튼한 최종 치아가 들어가는 거고, 풀아치 하신 분들 이제 오셔가지고 체크하실 때 말씀하신 게 그거예요. 내가 너무 잘 먹는데 이게 괜찮은 건가 싶다고.
<laughs> 정말 환자분이 그 얘기를 하시길래 당연한 건데 그렇게 또 받아들이시는 분도 있구나. 워낙에 이제 고생을 많이 하신 분이어가지고 틀니로 너무 식사도 힘들고 한 10년 넘게 살아오셨는데 그 얘기를 딱 하시니까 또 저희 직원도 그렇고 되게 뿌듯한 거죠.
그러니까 이게 정리를 하자면 10년 동안 틀니를 끼셨어요.
네.
병원에 왔어요.
네.
풀아치를 결정하셨어요. 7주가 지나면은 20대처럼 고기도 씹어 먹을 수 있다는 말씀이 맞는 거죠?
그쵸. 20대보다는 40대가 좀 더 어울리는 표현일 것 같아요. <laughs>
와, 어떤 분은 치아 전체를 다 빼고 풀아치를 하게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.
그렇죠. 이가 너무 안 좋아 다 흔들리는데 엄두를 못 내고 계시다가 오시는 분들도 있으세요.
그러면은 정말 일반인처럼 풀아치 이후에는 그게 가능한 거예요? 제가 믿겨지지가 않아가지고 계속 질문을 드리게 되는 거예요.
환자분들도 반신반의하면서 오셔서 하세요. 딱 하는 과정들을 하시면서 그게 정말로 이제 이거죠. 믿습니까? 믿습니다.
네.
이게 되고 딱 2달 만에 최종 딱 치아가 세라믹으로 들어가면 믿습니다예요.
걱정되는 게 이제 부모님들이 이 수술을 한다고 하면 어쨌든 간에 이게 7주 정도면 끝나긴 하지만 수술할 때 고통은 있으실 거 아니에요. 이걸 당연히.
힘드시죠, 당연히.
그쵸.
이게 어쨌든 임플란트 수술해서 심고 안 좋은 치아 있으면 그날도 뽑고 하는 게 좀 힘드시긴 한데, 저희 환자분들이 70대 분들이 꽤 많으시단 말이에요. 지금 70대는 예전에 생각했던 이렇게 약하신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대부분 다 잘 견뎌내시고, 그리고 이런 거예요. 힘들긴 한데 참고 잘 해주시는 이유가 그날이면 끝나거든요. 그날 이가 만들어지잖아요. 그러니까 그거 기대하고 참으시는 거고, 참고 나서 그 치아가 다 생기면 만족감이 딱 되게 크시니까 뿌듯해하세요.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 틀니로 불편하게 식사하시다가 이제는 편하게 조금이라도 식사가 좀 가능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렇게 되니까 기력을 또 회복하시는 것도 훨씬 편하시고, 전악 임플란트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. 임플란트 했는데 되게 아픈데 그 아픈 잇몸 위에다가 임시로 틀니를 껴드려요. 그거 되게 불편하잖아요. 그걸로 식사를 어떻게 해요? 그러면 수술하는 거 힘들었는데 식사도 못해. 너무 아파. 그러면 이게 기력 회복이 안 된단 말이죠. 그래서 이제 더더욱 저도 풀아치를 하면 할수록 전악 임플란트보다 장점이 좀 워낙 많기 때문에 전악 임플란트는 이제 오히려 많이 줄었죠.
그럼 만약에 원장님이 무슨 일이 생기셔서 치아가 다 빠질 일이 생겼어요. 원장님도 풀아치 하실 거예요?
그쵸. 제가 풀아치 하기 전에 전악 임플란트 했을 때는 아, 그렇게 정말 편할까? 의심이 들 수밖에 없어요. 다른 원장님들 같은 경우에도. 이거 정말 경험해봐야 알아요. 해보면 이게 정말로 좋구나 느끼게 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저도 하면 할수록 더 자신 있게 환자분들을 권하는 거고, 환자분 만족도를 보면 저도 피드백을 받아서 더 자신 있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. 예전 동영상 보시면 지금하고 이게 좀 약간 뭐라 자신감이 좀 다를걸요?
그러면은 저희가 사실 구독자님 중에서도 정말 100% 신뢰가 안 간다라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, 실제로 최근에 풀아치 시술을 진행하셨던 환자분을 저희가 만나서 직접 식사도 하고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고기도 씹어 먹을 수 있다고 하는데, 그분이랑 한번 저희가 식사 자리도 마련할 수 있을까요?
뭐 예전에 저희가 유튜브 촬영했던 환자분들 계실 거예요. 한 분 말씀드려가지고 괜찮다고 하시면은 식사 자리 마련해가지고 하는 영상은 조만간 또 저희가 올려드리면 되시겠죠?
감사합니다.
예.